세상을 보는 창, 거창을 보는 창뉴스.
삼월 둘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돌봄 사각지대에 놓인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 공유냉장고 꾸러기 천사전방이 삼월부터 다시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거창군은 청년 일경험 지원 사업을 통해 관내 미취업 청년에게 인턴 기회를 제공합니다. 거창군은 삼월 십사일까지 벼 재배 농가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농산물 대금 선지급제, 일명 농업인 월급제를 신청받습니다. 거창군은 삼월 이십일일까지 만성질환자 또는 맨발 걷기에 관심 있는 주민을 대상으로 맨발 걷기 실천 프로그램 참여자 마흔 명을 모집합니다. 거창읍은 주민들의 건강한 문화, 여가 생활 증진을 위해 이천이십오 년 주민자치 프로그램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창뉴스 삼월 둘째 주 주요 뉴스입니다. 거창군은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발맞춰 지난 오일 거창군 가북면 양수발전소 유치위원회 발대식을 갖고 신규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칠일 구인모 군수와 도의원, 군의원을 비롯한 마리면 기관단체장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상촌 경로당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거창군이 오는 오월 거창 창포원에서 개최되는 통합축제의 명칭을 거창의 온 봄축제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에 보도하겠습니다. 거창군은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발맞춰 지난 오일 거창군 가북면 양수발전소 유치위원회 발대식을 갖고 신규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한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거창군 사회단체 대표들과 가북 가조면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서는 임원진을 선출하고 유치 결의문을 낭독한 후 구호를 제창했으며 거창읍 시가지에서 거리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유치위원회는 앞으로 군민 공감대 형성을 위해 주민 설명회 등의 활동을 전개하고 양수발전소 유치를 위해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한편 거창군은 지난해 십이월부터 양수발전소 유치를 공식화했고 유치요청결정위원회는 찬성 의견을 담은 유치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이후 올해 일월 거창군과 주식회사 한국남부발전이 유치 공동 업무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으며 거창군의회가 양수발전소 유치 동의를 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칠 일 구인모 군수와 도의원, 군의원을 비롯한 마리면 기관단체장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상촌 경로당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에 준공한 경로당은 마을 주민의 기증으로 부지를 확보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경로당 신축 보조 사업에 선정돼 군비 보조금을 지원받아 건립됐습니다.
날씨도 따라줘서 너무 기쁜 하루가 되었습니다.
박동규 상촌마을 노인회장은 상촌 경로당 준공으로 주민들의 행복도 배가 됐다며 마을의 노인들이 지역사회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일수 도예님 자리를 해서 대소사라든지 또 경조사라든지 마을에 오십두 군데 경로당을 보수를 하는데 그 예산이.
이어 구인모 군수는 축사에서 마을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노후를 보낼 수 있게 돼 기쁘다고 전하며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창군은 오는 오월 거창 창포원에서 개최되는 아리미야 꽃축제, 산양삼 축제 등 다양한 행사를 하나로 묶은 통합축제의 명칭을 거창에 온 봄축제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군은 지난 일월 통합축제 기본계획을 수립한 후 공무원을 대상으로 축제 명칭을 공모해 자체 선호도 조사를 거쳐 최종 명칭을 확정했습니다. 거창에 온 봄축제는 봄바람이 부는 거창에서 모든 세대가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축제를 표현한 명칭입니다. 축제의 슬로건은 거창한 봄날 창포원에서 휴식을 찾다로 정해졌으며 거창 창포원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심신을 치유하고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축제의 의미를 담았습니다. 한편 올해 처음으로 통합 개최되는 거창에 온 봄축제는 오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거창 창포원에서 열리며 축제 기간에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질 예정이어서 많은 관광객들에게 신선하고 새로운 거창의 모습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삼월 둘째 주 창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창티비.